자, 안녕하세요. <coughs> 다정한 농장입니다. 다정한 남자입니다. 이 매장이 아닌 집이에요. 집에서도 지금 다양한 파충류들을 키우고 있는데요. 이게 어디가 그냥 뭐 어디가 매장인지도 좀 헷갈려요. 집에서도 도마뱀 똥 치우고 살고 있는데, 일단 집에서도 이제 다양한 인큐베이터들을 지금 오픈, 아, 운영하고 있어요. 이 인큐베이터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거기서 이제 매일매일 도마뱀들이 나오고 있거든요. 오늘만 하더라도 여기서 이제 도마뱀들이 이만큼 나왔어요. 보이시죠? Crested gecko들이 베이비들이 매일 쏟아져 나오고 있는데요. 생긴 거 보니까 그냥 얘네를 이제 칠용사라고 부를 거예요. Extreme harlequin부터 full fin, 뭐 red harlequin, tri, 뭐 이것저것 다 있네요. 일단 암컷들 입양에 좀 많은 지출이 있었기 때문에 새끼, 새끼들, 베이비들도 이제 대부분 다 이쁜 아이들이 나왔고요. 자, 지금 영상을 찍은 이유 중 하나가 저기서 이제 드디어 여드름이 곰꼴 곪아가지고 하나가 튀어나오려고 하고 있어요. 야, 이 도마뱀 새끼 구석에서 한 마리 태어나고 있는데 지 친구들은 다 태어났는데 얘만 지금 좀 늦고 있거든요. 자, 한번 볼까? 자, 이 정도까지 갔으면 약간 어시스트를 해줘야겠네요. 좀 말라붙기 시작했어요. 너무 이렇게 알이 안 나오면은 한번 살짝 도와줄 필요가 있거든요. 자, 못, 안 나오면 죽는 경우가 많거든요. 도와주겠습니다. 자, 여기서 말라붙어가지고 새끼가 못 나오고 있잖아요. 이런 경우에는 주변에서 한번 도, 좀 도움을 줘야 돼요. 자, 그 작업이 정말 귀찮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그지 같은 작업 한번 해볼까? 나나야, 나나야? 음, 절로 가 있어, 이씨. 악마 같은 녀석. 아, 나 이 작업이 너무 싫어, 진짜. 사실 약간 골든타임을 놓친 것 같긴 한데. 음. 자, 도마뱀이 이 안에 있는데 사실 약간의 그 시간을 놓쳐버린 것 같기는 해요. 지금 이 아이가 보면은 상태가 썩 좋지가 못해요. 음. 살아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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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있다. 숨 쉰다. 자, 이 정도로 꺼냈으면요, 이제 어느 정도 된 거예요. 자, 이 아이는 이제 저기다 두고서는 잘 부화할 수 있도록 한번 도움을 주도록 해볼게요. 자, 아무튼간에 쉬운 작업은 아니에요. 이제 도마뱀들이 부화를 하면은 알이 찢어지고 거기서부터 이제 그 속에 있는 액들이 나오거든요. 근데 그 과정을 좀 놓치다 보면은 문제가 될 수도 있습니다. 잘 판단을 해가지고 주인의 재량하에 잘 이런 작업을 해주셔야 되고요. 자, 아무튼 이걸로다가 하나의 생명을 살릴 수 있을지 모르겠어요. 한번 둬보고 부화를 하면 하는 거고, 못하면은 마음이 아픈 거고요. 그래도 좋은 결과 있길 바랍니다. 아무튼 영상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. 간만에 좀 이제 정상적인 정보 영상을 찍은 것 같아요. 내 다리털 안 나왔지? 내 다리털 소중하거든. 엄마도 한번 목소리 나와볼래?
<laughs> 자, 안녕하세요. <laughs> 알았어. 영상 마무리할게요. 감사합니다.